미연 씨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산 서구 주엽동의 구축 아파트를 매수했습니다. 강선마을 육 단지 사십팔 평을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 매수했는데 자기 자본 사억에 나머지는 대출을 받아 계약했습니다. 당시 일산은 무조건 오른다는 분위기였습니다. 일기 신도시 재건축 호재와 역세권 인프라로 기대감이 엄청났죠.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그 아파트 값은 칠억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현재 동일 평형 칠 층과 십오 층 매물이 각각 칠억 이천만 원, 칠억 사천만 원에 나와 있죠. 대출 이자는 매달 꼬박꼬박 빠져나가는데 집값은 이억이나 하락했고 전세 시세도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미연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이자 내느라 생활비도 빠듯해요. 그렇다고 손해보고 팔 수도 없고 너무 힘드네요. 이분처럼 상승장 끝물에 대출 끼고 들어간 사람들이 집값 하락과 거래량 감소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서울, 분당, 광명 등 수도권 집값은 계속 오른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지금 부동산 시장은 일부 지역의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특히 경기도 외곽이나 지방의 아파트, 또 상업용 부동산, 즉 상가 건물과 구분상가와 같은 부동산에서 하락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아파트 거래량이 급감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이자가 부담돼서 팔려고 해도 매물이 많이 쌓여 있어서 제값을 받기 어려운 상황이죠. 실제로 현장에서 느끼는 체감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 김포에 사는 정환 씨는 이천이십일 년에 구억 주고 한강 메트로자이를 샀습니다. 대출을 오억이나 끌어다 썼죠. 그때는 집값은 무조건 오른다고 믿었고 영끌도 당연한 것처럼 느껴졌으니까요. 당시만 해도 신도시 아파트는 매달 몇천만 원씩 오르는 분위기였고 정환 씨도 지금 사지 않으면 영년 기회를 놓친다고 생각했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이자만 매달 이백만 원 가까이 나가는데 집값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심지어 비슷한 조건의 매물은 매수자가 없어서 일 년째 팔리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정환 씨는 집값이 떨어진 걸 보니 이자 내는 게 더 아깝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런 사례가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하나둘이 아닙니다. 집을 살 때 육억 이상 대출을 받을 수 없어졌고 금리도 높은 상황이라 이자 부담이 커졌습니다. 예전에는 은행에서 집을 담보로 돈을 쉽게 빌릴 수 있었지만 지금은 절대 금액 자체가 제한되다 보니 자기 자본으로 집을 살 수밖에 없어졌죠. 그런데 대부분 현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급감한 겁니다. 거래량이 줄면 자연스럽게 가격이 더 불안정해집니다. 실제로 전체 시장은 소강 상태이고 대출 조이기로 인해 젊은 세대나 서민층 수요가 꺾인 상황입니다. 특히 이십 대와 삼십 대 수요가 급감하면서 시장의 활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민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분도 부동산 투자를 잘못해서 큰 손해를 봤는데요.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그때 부동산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었죠. 민수 씨도 뒤처질 수 없다는 생각에 덜컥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당시 꼬마 빌딩 영끌 투자가 유행했는데요. 민수 씨는 용인의 십팔억짜리 꼬마 빌딩을 대출 십삼억 끼고 샀습니다. 현금 오억 가지고 십팔억짜리 꼬마 빌딩을 사는 게 가능했죠.
월세 수익이 나쁘지 않을 거라는 계산이었고 빌딩 값도 오를 거라는 장밋빛 꿈을 꿨습니다. 처음에는 임차인들이 꽉 차 있어서 괜찮았습니다. 매달 월세가 들어오고 이자도 겨우 맞추면서 버텼죠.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임차인들이 하나둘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공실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치솟았고 월세 수익은 기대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대출 이자는 매달 오백사십만 원씩 꼬박꼬박 나가는데 수익으로는 그걸 감당하기 버거웠습니다. 민수 씨는 조금만 버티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며 이 년을 버텼지만 결국 빌딩을 이십억에 내놓았습니다. 그동안 들어간 돈이 있으니 이억 올려서 내놨는데요. 그런데 이게 또 안 팔리는 겁니다. 일 년 넘게 매물로 내놨는데 매수 문의조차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매물이 팔리지 않고 있는데요. 민수 씨가 털어놓길 부동산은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출을 많이 끼고 들어가면 시장이 조금만 흔들려도 바로 직격탄을 맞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 서울 수도권에는 민수 씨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상업용 부동산 꼬마 빌딩 같은 경우는 공실률 때문에 더 심각합니다. 민수 씨처럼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들어간 사람들이 시장 변동에 취약해진 것입니다. 당시 용인의 상업용 부동산 공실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급등했다는 통계도 있었는데 이런 환경에서는 현금 흐름이 끊기기 쉽습니다. 민수 씨의 사례만 그런 게 아닙니다. 투자 실패 사례들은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많습니다. 예를 들어 동탄에 사는 영식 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식 씨는 사 년 전 동탄 신도시에 십삼억짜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대출 칠억, 자기 돈 육억으로요. 그때는 동탄은 무조건 뜬다는 분위기였습니다. 지티엑스 개발과 함께 신흥 부촌으로 주목받던 시기였죠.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그 아파트 값이 십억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심지어 최근 십억 초반에 거래된 매물도 있습니다. 대출 이자는 월 이백삼십만 원씩 나가는데 집값은 떨어졌고 전세 시세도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영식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이자 내느라 적금도 깼어요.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분처럼 고가 아파트에 대출 끼고 들어간 사람들이 고금리와 거래량 감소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올해 유월과 구월 규제 이후 중위권 아파트들의 거래량이 급격히 줄었습니다. 실제로 경기도의 한 신도시의 경우 작년 대비 아파트 거래가 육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고 일부 단지는 매물이 쌓여도 매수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강남구 역세권에 꼬마 빌딩을 산 박연아 씨. 이십육억에 샀는데 대출이 십구억이었어요. 원래는 임차인들이 꽉 차 있어서 월세 수익이 괜찮았지만 코로나 이후로 임차인들이 줄줄이 나가면서 공실률이 오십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월세 수익은 반토막인데 이자는 그대로 나가니까 매달 적자만 쌓이고 있습니다. 박연아 씨는 결국 빌딩을 이십팔억에 내놨지만 이 년째 매수자가 없습니다. 차라리 손해보고라도 팔까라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소득이 높은 변호사인데도 현금 흐름이 막히면서 버티기 힘들어졌습니다. 비슷하게 김소정 씨는 수원 망포역 인근에 이십억짜리 상가 건물을 샀습니다.
대출 십오억을 끌어다 썼는데 공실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월세가 이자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김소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차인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네요. 자영업자들이 다 힘들어하니 건물이 그냥 빈 껍데기예요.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들 부동산은 무조건 오른다는 믿음으로 대출을 많이 끌어다 썼고 시장이 변하면서 그 부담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상업용 부동산은 공실률 때문에 더 치명적입니다. 아파트는 그래도 주거용이라 임차인을 구할 가능성이 있지만 상업용은 임차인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실패 스토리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 공실률이 육십 퍼센트를 넘는 곳도 많아서 투자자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줄줄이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얽혀 있지만 가장 큰 건 대출 규제와 고금리 기조입니다. 정부가 대출을 제한하면서 고가 아파트나 빌딩을 사려는 수요가 확 줄었습니다. 예전에는 이십억짜리 집 사면서 십억 넘게 대출받는 게 가능했지만 지금은 그게 안 되니까요. 게다가 금리가 낮아지지 않아서 이자 부담이 큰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십오억 대출받아서 연 삼 퍼센트 금리면 연간 이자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금리가 오 퍼센트로 오르면 일 년에 이자만 칠천오백만 원으로 뛰는 겁니다. 이걸 매달 나눠서 낸다고 해도 감당하기 쉽지 않습니다. 시장에 매물이 많아야 거래가 활성화되는데 지금은 다들 집값 더 오를 거야 라는 기대감에 집을 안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매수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출이 막혔고 금리 부담 때문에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거래가 멈춘 상태에서 집주인들만 이자 부담에 허덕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상업용 부동산은 공실률이 치명적입니다. 예전에는 역세권 건물이면 임차인 걱정 없었지만 지금은 자영업자들이 힘들어지면서 임차인 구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공실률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치솟은 빌딩도 많습니다. 월세 수익이 없는데 이자는 꼬박꼬박 나가니까 집주인들 입장에서는 악몽 같은 상황입니다. 거기에 세금 부담도 무시 못합니다. 최근 보유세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보유세를 올리면 고가 아파트나 빌딩 보유자들 부담이 더 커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삼십억짜리 아파트의 보유세율이 일 점 오 퍼센트만 돼도 연간 사천오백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이걸 이자랑 같이 감당하려면 정말 소득이 탄탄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이런 요인들이 겹치면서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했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무너지고 있습니다. 건물을 산 분들은 공실률과 거래량 감소로 이중고를 겪고 아파트를 산 분들은 가격 조정과 매수자 부재로 버티기 힘들어합니다. 결국 시장이 공급 부족과 수요 위축으로 불안정해진 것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선 무리한 대출은 절대 금물입니다. 부동산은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수익이 커질 수 있지만 반대로 리스크도 엄청 큽니다. 십억을 훌쩍 넘는 대출 끼고 부동산을 샀을 때 그 이자 부담은 엄청납니다. 대출은 본인 소득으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만 해야 합니다. 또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매매는 위험하다고 봅니다. 부동산은 주식처럼 단기 차익을 노리기 어려운 자산입니다. 사고 팔 때 거래 비용, 세금 다 고려하면 단타로 큰돈 벌기 어렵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거래가 멈춘 시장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시장 흐름을 읽어야 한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동산 시장은 정부 정책, 금리, 경제 상황에 따라 급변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금리가 오르고 대출 규제가 강해진 상황이니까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반대로 시장이 안정화되고 저렴한 매물이 늘어나면 그때 기회를 노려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게 핵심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결국 현금 흐름 싸움입니다. 월세 수익이 안정적이거나 본인 소득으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공실률 높은 상업용 부동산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아파트를 산 경우도 임차인 유치나 임대 수익을 미리 계산해야 합니다. 수익성이 떨어지면 바로 직격탄입니다. 보유세 강화나 금리 변동을 미리 대비하는 태도도 필요합니다. 결국 부동산은 물건을 사듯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아닙니다. 마트 가서 장을 볼 때도 가격 보고 고민하는데 수억, 수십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는 당연히 더 큰 고민이 필요하죠. 그렇게 비싼 아파트를 대출로 산다는 건 더 오를 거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단기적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임대 수요가 꾸준한 지역이나 소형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한다면 공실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지 예측해 보겠습니다. 지금이 부동산 시장의 전환점이라고 봅니다. 고가 아파트나 상업용 부동산은 당분간 거래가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부가 대출 규제를 풀지 않는 한 매수자가 쉽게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보유세가 강화되면 고가 부동산 보유자들이 매물을 내놓으면서 공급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격 조정이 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강남권 고가 아파트나 역세권 꼬마 빌딩 같은 경우 지금처럼 이자 부담과 공실률 문제로 버티지 못하는 주인들이 늘어나면 시장에 매물이 쌓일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가격이 더 현실적으로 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부동산은 여전히 매력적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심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올해 상반기 데이터를 살펴보면 서울 아파트 매매가가 상승했지만 이는 규제 전 거래의 영향이고 하반기에는 크게 둔화될 것입니다. 입주 물량 감소로 전세가율이 급격히 떨어진 곳도 있어서 임대시장도 불안정합니다. 대출 의존했던 분들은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 상업용은 공실 문제로 장기 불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금리가 내년까지 고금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이자 부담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부동산 투자 겉으로는 대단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큰 실패를 겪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부동산 투자만큼 신중해야 하는 것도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투자 계획이 있다면 무리한 대출은 피하고 시장 흐름을 꼼꼼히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부동산 투자로 성공하거나 실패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